힘이다 와리.
자, 시작합니까?
네.
타이머 누가 재요?
제가 제일 예정입니다. 준비 시작.
어씨.
어.
왜 이래?
야.
이거 넘기기 힘듭니다. 저희도 많이 해봤는데.
어, 잠깐만.
너무.
출발 못하. 방해해도 돼요? 어, 잘한다.
자, 성공!
하나, 넷, 다섯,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어, 잠시만, 잠시만.
와, 너무 신기했는데?
와!
준비 시작.
어!
형 팔 피고 팔 피고.
자, 열 바퀴 더. 표정이 변함없습니다. 표정이.
오, 너무 잘하는데?
다 먹어라, 다 먹어라.
하나 더 먹어도 돼요.
다 먹었어요?
오, 너무. 와, 너무 잘해.
근데
라면, 감자.
라면, 감자, 음료, 하리보수입니다.
물 마시기 있나요?
안경만 벗으면 되는 거야.
맞긴 해. 나 라면 스프라서 괜찮긴 해.
어, 보시면 안 돼요.
저유. 빨리 줘. 신라면.
땡!
어? 뭐?
왜?
다시 다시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겁니다.
아, 아 이게 신라면.
땡!
어?
와, 이거 와, 이거 맞추기 어렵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물,
아니 아니 포기할 때까지 넘어가면 안 되는데. 아니 일단 그냥 먹어.
박사님 끝났네.
아니 이거 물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아무 맛이 안 나 지금.
그건 코로 마셔 그럼.
빨리 줘. 뭐야 이거? 다른 거 주는 거 맞지 이거?
쩝쩝 박사님 지금 너무 표정 나와.
아 이거 진순.
어, 정답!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아 이게 신라면인가?
정답!
그럼 앞에 거 맞춰도 돼? 순서대로?
아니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먹고 바로 맞추라 했는데 못 맞추겠다.
이게 시...
자,
빠았어요. 어. 감자 가루야.
치 화이팅!
어, 정답!
오!
잘하는데?
잘하다 신라면. 와 나는 진짜.
지금 한껏 기대하고.
이거는 컵을 지워줘야 돼.
다 마시면 안 돼요. 조금만 마셔야 돼요.
어, 컵 지워줘.
컵을 지어주면 안 돼?
조금만 마셔야 돼. 맘마.
얘기 안 했어.
칠성 사이다.
오, 정답!
오 나이스!
와, 이걸 맞춰?
향을 느끼라고 향을.
눈 가리고 콜라랑 사이다 먹으면 뭔지 구분을 잘 못한다고.
아 진짜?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공개하겠습니다.
방금보다 네 개 다 먹었어. 나
초반이 겁나 어려워.
아, 오케이.
희생입니다.
네.
노란색.
땡!
큰일 났다. 이게 배점이 제일 높은데.
땡!
아유. 몇 개 남았어요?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하나.
그 짠맛하고 매운맛밖에 안 나네. 신라면 나 봐도 돼?
이것만 봐도 구분이 안 되긴 한다.
봐.
아, 그래서 신라면 마셔.
<laughs> 봐도 돼.
신라면 진수를 왜 맞췄어?
이게 왜 이렇게 수건이 젖었냐 이거?
신라면 먹으면 알지.
내가 봤을 때
이 수건
입자를
새우탕.
땡.
네.
와, 이게 아니야?
아니 진짜 어렵다니까.
야, 없애 빨리 침으로.
거의 안 되는데.
어, 맛.
이전 거 빨리 없애.
신라면.
오, 정답.
오케이.
신라면 잘 맞추.
요, 신라면을 다들 잘.
진순.
오.
들어간다.
자, 들어갑니다.
어, 스윙칩.
정답.
오케이. 잘하네.
자, 손 주시고.
우리가 탑바다여서 좀 손해본 게 있어.
일단 사이다류인데 칠성.
정답.
오케이. 그렇지.
콜라 진짜 다 맞출 수 있는데 진짜.
콜라. 코카콜라.
뭐라고요?
코카콜라.
정답.
오케이. 야, 그럼 끝났지?
오렌지?
오.
주황색.
정답. 뭐야, 양념은 내 동시네?
아.
기도할게요. 어, 함께 귀한 식탁 교제를 나눕니다. 우리가 이곳에 와서 마음도 몸도 쉬게 하시고 육의 양식과 영의 양식 채워주셔서.
네, 둘로스 환영합니다. 네, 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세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주님 내 안에 하여 속히 임하소서. 주님의 은혜가 내 마음속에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네, 잠깐 드럼 이슈가 있어가지고요. 우리 드러머가 너무 은혜를 받아가지고 드럼이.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이네요. 박수치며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승리하리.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이루었다니 믿어지나요? 내게 찾아온 주님의 사랑 믿을 수 믿을 수 없던 그 사랑이 믿어지던 그 순간 내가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한 소망이 있을. 아멘. 소망조차 그곳에 드리지 못해 당신의 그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집
엎드립니다. 주를 경배합니다. 신실한 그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
그게 안 느껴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못 살아가고, 그 이유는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벽이 가로막고 있기 시간에는 어, 하나님 어, 우리 우리가 친자매 같은 존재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챙겨야 될 자매들.
는 싱어하다가 실수로 방구를 꼈습니다.
옷이랑 사연 작성이라는 기회를 통해 처음으로 내가 나 자신에게 편지.
홍찬영 형제에게 감동받은 사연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타지에서 온 저를 위해 다양한 부산의 전경을 보여주시고 외롭지 않게 잘 꺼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가장 감동한 부분은 친구들에게 삼수한다고 말도 잘 못해서 고민거리를 털어놓을 사람도 없었는데 삼수하는 동안 오빠가 제 고민도 잘 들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큰 위로와 섬김을 느꼈습니다. 가장 삼수하는 동안 고마웠던 사람 중 오빠가 제일 고마웠습니다. 먼 타지, 먼 타지에서 홀로 공부하고 있을 저를 위해 서울까지 놀러와 교제를 나눈 귀한 시간이 우울증 걸리기 일보 직전인 저에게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늘 감사하고 오빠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신청곡은 주를 경배입니다. 어, 되게.
미담이 끊임없이 나오는.
이제부터 하고 이, 일, 이, 사 가볼게요. 준비, 발사. 와.
자, 마지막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졌다.
방금 세 개 어디 갔죠? 자, 이번에는 색깔 다 알죠? 색깔. 아,
이마. 예. 와, 아닐 수도 있지. 내 알고 했다.
대박! 와.
내 알고.
어.
옷 갈아입고 있어요. 머리가
왜 더 받아야 돼?
혼자 방에서
침대 침대방에 잤어 혼자.
자매끼리, 형제들 형제끼리, 그리고 셀 모임끼리.
저희가 조금 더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서로에게 더욱더 또 알아가고 또 기쁨이 되는 시간이었.
힘이다 와니.
뭐하는?